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끝장문제풀이 1강 전기기기에 대해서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기기는 일단 크게 5가지 이제 파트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마지막으로 정류기. 이렇게 5가지 이제 파트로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정류기 관련된 이제 문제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4문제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적게는 3문제, 그 다음에 뭐 많게는 5문제, 그래서 평균 한 4문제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반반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직류기에 해당하는 파트에 대한 내용 중 일부 내용들이 다른 쪽에서도 똑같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문제상에서 보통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론서 같은 거 여기에 보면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전압 강하율이나 속도 변동률, 죄송합니다. 전압 변동률이나 속도 변동률, 그 다음에 효율, 그 다음에 토크 관련된 이러한 것들이 다른 파트, 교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빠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누적돼서 나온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기기 같은 경우에 극명하게 이제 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어떤 분들은 이론에 비해서 기기가 쉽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너무 기기가 이론에 비해서 너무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답만 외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로 물어보는 게 좀 기기가 많다 보니까 원리나 뭐 이런 것들 말로 물어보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답만 외우기에는 좀 쉬운 편이에요. 왜냐하면 기기가 어떠한 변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동작되는 원리를 가지고 나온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또 하나는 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을 보면요, 계산 능력이 좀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론 같은 경우는 계산이 딱 공식이 있으면 숫자만 갖다가 대입을 해서 그냥 바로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기기 같은 경우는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계산 문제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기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 기능사, 보통 기사나 산업기사가 아니라 기능사나 기능장 같은 경우에 해당하는 전기기기 파트가 크게 봤을 때 제가 이제 기기 마지막 시간에 정리를 한번 해드릴 건데, 크게 봤을 때 9개씩만 외우면 웬만한 계산 문제는 끝나요. 그러니까 상짜리 문제라고 있죠. 계산 문제 중에서 어려운 내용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공식을 뭐 두세 가지 이상을 갖다 혼용해서 쓴다거나 하는 이런 상짜리 계산 문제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은 크게 9가지씩만 외우면 그래도 웬만한 기기 문제는 풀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 그것만 하겠죠. 그래서 마지막 시간에 제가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크게 이렇게 9개 공식은 필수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5개의 파트 부분으로 해서 총 문항수가 640문제 정도 됩니다. 우리가 이론, 끝장 문제 풀이 이론이나 설비 같은 경우는 약 600문제 정도고요. 그 다음에 기기가 약 640문제 정도가 이제 되는데 그만큼 물어보는 문제들도 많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부터 13번까지는 기기 직류기에 대한 구조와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어디에다가 쓰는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문제인데, 1번 직류기 3대 요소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는데, 직류기 3대 요소 그러면 일단 뭐예요? 계자, 전기자, 정류자, 이 세 가지를 직류기 3요소라고 하죠. 계자는 자속을 보내는 거, 전기자는 기전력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정류자는 일단 두 가지로 이제 여러분들이 구별하셔야 되는데, 기본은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외부의 전원을 공급을 해주는 거. 이때 외부의 전원 공급하는 거를 문제로 좀 구별을 하죠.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3대 요소라고 하고, 따라서 정답이 3번이 되겠네요. 공극은 계자와 전기자 사이를 공극이라고 하죠. 자기저항이 가장 크다라고 이제 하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건 뒤에서 또 문제가 있으니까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정답이 3번 되겠습니다. 자, 2번. 자, 2번, 3번, 4번 세 개 묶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계자의 역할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계자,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N극에서 S극으로 자속이 날아가는 거. 요걸 계자라고 하죠. 그래서 주된 역할은 했으니까 자속을 만든다. 2번 되겠습니다. 자, 3번 같은 문제죠. 자속을 만드는 부분 계자 철심이 되겠고 1번이요. 4번 철심의 권선을 감고 전류를 흘려서 공극에 필요한 자속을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계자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되겠고요. 자, 다음 5번하고 6번은 전기자에 대한 역할인데요. 전기자는 계자에서 나오는 자속과 전기자에 흘러가는 전류가 만나서 기전력이 만들어지는 거죠. 조금 내용을 좀 얘기를 하자면 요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N극과 S극이 이렇게 있을 때 전기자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전기자 전류가 흘러가게 되죠. 우리는 전기자 전류를 IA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계자에서 자속이 이렇게 이제 넘어오게 되면 만났을 때 정확하게는 쇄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만나서 여기에서 발생되는 에너지, 우리는 이거를 기전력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전력을 만들기 위해서 전기자의 전류를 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겠고요. 6번 같은 문제죠. 전기자의 구성으로 옳은 것, 전기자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래서 권선과 철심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7번서부터 11번까지 정류자에 대한 내용이고요. 정류자는 제가 두 가지 얘기했어요. 먼저 첫 번째, 2000년대 이전에는 요거만 알면 됐었는데 2000년대 후반서부터는 문제가 이렇게 구별이 돼서 나와요. 자, 먼저 정류자 그러면 제일 먼저 이제 생각나셔야 되는 건 교류를 직류로 바꿔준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외부의 전원을 공급을 하는 거예요. 근데 2000년대 후반서부터 이 문제가 이게 두 가지를 이렇게 구별을 해요. 정류자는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외부의 전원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거를 브러쉬라고 합니다. 브러쉬. 그래서 예전에는 두 가지를 한꺼번에 얘기를 했었고 요즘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얘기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정류자가 뭐냐라고 했으니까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부분 되겠고요. 자, 8번 브러쉬와 접촉하여 전기자 권선에 유도되는 교류기전력을 정류에서 직류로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정류자 되겠죠. 2번. 자, 참고인데요. 교류로 만드는 거는 슬립 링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문제는 뭐 거의 없으니까, 요거는 기능사에는 없으니까 정류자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9번. 정류자와 접촉하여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거를 뭐냐라고 했는데 브러쉬죠. 브러쉬. 옛날에는 여기가 정류자 이렇게 되어 있었었는데 요즘은 좀 구별해서 얘기하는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브러쉬가 된다. 3번. 자, 10번 브러쉬 역할은 어떻게 되느냐? 외부 회로에다가 접속을 해주는 거 4번 되겠고요. 참고로 기전력을 유도해 주는 건 전기자, 그 다음에 자속을 생성하는 거는 계자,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다음 11번. 직류발전기에서 유기기전력을 직류기전력, 요거 놓치면 안 되죠. 변환하는 데 필요한 것은 뭐냐라고 했으니까 정류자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겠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게 브러쉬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12번 직류기에서 계자자속을 전기자 표면에 널리 분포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는 뭐냐라고 했는데 요거 하나 구조적인 이제 명칭이기 때문에 좀 외워주셔야 되고요. 자극편이라고 부릅니다. 4번이고요. 13번 그림은 4극 직류발전기 자기회로를 보인 것이다. 자기저항이 큰 부분은 뭐냐라고 했는데 아까 1번 문제 얘기할 때 제가 뒤에 나온다라고 했던 문제예요. 철심, 계자에 대한 철심 부분과 전기자에 대한 철심 부분이 빈 부분, 요 부분을 공극이라고 하고 자기적인 힘이 가장 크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고 요거 그림 참고하시면 되고 아래쪽이 전기자, 요게 이제 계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사이를 공극이라고 불러요. 정답 4번. 자, 다음 14번하고 15번은 권선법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전기자 권선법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자, 제가 요거 표 하나 지금 띄웠는데요. 자, 먼저 전기자가 있을 때 바깥쪽으로만 감는, 아, 죄송합니다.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감는 거. 원통이 이렇게 있을 때 바깥쪽에서 코일을 안쪽으로 감는 거를 우리는 환상권이라고 해요. 그러면 자속이 넘어갈 때 N극과 S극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전기자가 있는데 여기에서 자속이 넘어가서 쇄교가 되는 부분에서 기전력이 만드는데 안쪽으로 코일이 감겨져 있으면 요 자속과 쇄교가 안 되겠죠. 그래서 환상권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감다 보니까 반만 기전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상권은 안 쓰고 고상권, 바깥쪽으로만 감는 걸 쓰는 거고요. 개로권과 폐로권은 뭐 물론 이제 감는 방법에 따라서 이제 나누는데 폐로권으로 쓰고요. 단층권, 쉽게 얘기해서 1층 이렇게 해서 하나만 쓰는 거, 2층권 두 개 쓰는 거. 그러면 하나보다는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이 기전력을 두 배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2층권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2층권에는 다시 중권과 파권으로 나뉘게 되죠. 직렬로 연결했느냐, 병렬로 연결했느냐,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보시면 되고, 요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우리가 동기기 파트에서 전절권, 단절권, 뭐 집중권, 분포권 요렇게 이제 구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다음 중 전기자권선법으로 쓰이는 거는 이라고 이제 얘기했으니까, 자, 단층권이 아니라 2층권을 쓰죠. 그래서 2번이 되는 거고, 환상권은 안 쓰고 고상권을 쓰고요. 개로권은 안 쓰고 폐로권을 쓰는 거죠. 그래서 2번 되겠습니다. 자, 15번. 전기자권선법에서 직류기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뭐냐라고 했는데 지금 얘기한 거를 모아놓은 거죠. 그래서 정답이 2번. 폐로권, 고상권, 2층권 이렇게 사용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16번서부터 19번까지 중권과 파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중권과 파권에 대한 얘기인데 조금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우리가 N극과 S극에서 전기자가 이제 이렇게 있고 정류자가 있고 전원이 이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 자석에 해당하는 부분을 우리는 계자라고 부르는 거고, 여기를 전기자, 그리고 요 놈을 정류자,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되는데, 이때 전기자에서 전류가 흘러가서 이렇게 되돌아오는 거예요. 이때 자속과 쇄교하게 되면 만들어지는 기전력, 도체 한 개당 기준으로 이제 할 때 이거를 기전력을 E라고 쓰고 이거를 BLV라고 이제 쓰죠. 도체 한 개당 기전력. 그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그리고 요때 전체가 만들어지는 기전력, 이거를 우리는 유기기전력이라고 불러요. 이건 도체 한 개당, 한 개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전체가 만들어지는 기전력을 우리는 E라고 쓰고 A분의 PZ 파이의 60분의 N 요렇게 쓰죠. 물론 동기기에서는 4.44 kW F 파이 N을 쓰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직류기니까 요렇게 쓰는데, P는 극수, Z는 총도체수, 자속, 그 다음에 회권 몇 번, 아 죄송합니다. 몇 번 회전을 했느냐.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이때 요 A를 우리는 병렬회로수라고 하죠. 병렬회로수라고 하고 얘는 직렬로 했느냐 병렬로 했느냐, 요렇게 해서 직렬로 되어 있는 것을 파권이라고 부르고 병렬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중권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요거 외울 때 앞글자만 좀 따서 좀 외우세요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뭐라고 외우냐면 중병에 걸려서 파직을 당했다. 그냥 암기 요령입니다. 자, 중권은 병렬, 파권은 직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렬은 시작과 끝 하나이기 때문에 병렬회로수는 무조건 2죠. 무조건이고 병렬은 나뉘기 때문에 극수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놈은 극수와 같고 직렬은 무조건 2다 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뭐 소전류, 대전압, 뭐 고전압, 그 다음에 대전류, 그 다음에 저전압, 이렇게 이제 특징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이죠. 자, 그 중에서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파권이라고 그랬어요. 파권.
파권이라고 이제 했으니까 병렬회로수는 무조건 어떻게 됩니까? 파권은 중병에 걸려서 파직, 직렬권이니까 무조건 2죠. 그래서 정답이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17번. 요게 19번까지 쭉 연결되네요. 17번 8극 파권입니다. 자, 파권 또 얘기하죠. 자, 중병에 걸려서 파직을 당했다. 직렬이니까 무조건 2, 얘는 극수와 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 파권이니까 무조건 2, 정답 2번. 자, 18번. 이번엔 중권이네요. 극수가 P인 직류기에서 병렬회로수 A는 어떻게 되느냐? 극수와 같다. 그래서 정답이 2번 되겠고요. 18번. 직류분권 발전기 전기자 권선을 단중 중권이래요. 중권. 감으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중권은 병렬회로 수니까 극수와 같고, 그리고 브러쉬 수는 극수와 같다. 요거 찾으시면 되겠죠. 나머지 같은 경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요 3번과 4번은 요거 직렬에 대한 직권에 대한 죄송합니다. 직렬권에 대한 특징이고, 균합선이 필요 없다라고 했는데 이건 병렬회로 쪽에서 나오니까 뒤에서 다시 한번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자, 직류발전기에서 균합판을 설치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 어떻게 되느니? 자, 20번, 21번, 22번 요 세 가지 좀 묶어주셔야 되고요. 자, 얘는요 뒤에서 또 나와요. 병렬회로 구성해서 이제 나오는데, 이 균합판, 균합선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의 기기가 있을 때 전압의 차가 발생한, 병렬 운전할 때 전압의 차가 발생을 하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전류가 흘러가면서 기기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망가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갖다가 연결해 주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큰 전류가 흘러가게 되면 그쪽에서 기기가 스파크가 튀면서 망가지겠죠. 이거를 불꽃 튀기는 거를 우리는 불꽃 현상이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옳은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불꽃 방지 4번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21번 균합판, 균합고리를 설치하는 목적은 뭐냐라고 했는데 불꽃 방지 4번이 되겠고 말만 바꿔놓은 거죠. 22번도 같은 문제. 설치하는 이유는 어떻게 되느냐? 브러쉬 불꽃을 방지하기 위해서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병렬회로 우리 할 때 한 번 더 얘기할 거니까 지금은 체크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23번 자극수가 4, 슬롯수가 40, 슬롯 내부 코일의 변수가 4인 단중중권 직류기의 정류자 편수는 어떻게 되냐? 자, 이건 식을 하나 외우셔야 되는데 정류자 편수는 2분의 슬롯 곱하기 코일 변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걸 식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정류자 편수는 슬롯 곱하기 코일 변수 나누기 2. 그러면 요거 40에 4 해서 160 나누기 2가 되니까 80이 되겠죠. 식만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다음 24번. 이극의 직류발전기 코일변의 유효 길이가 L, 공극의 평균 자속 밀도가 B, 주변 속도 V일 때 전기자 도체 한 개에 유도되는 기전력의 평균값은 어떻게 되냐? 자, 도체 한 개당 유도되는 기전력은 BLV라고 하는 식을 쓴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전체에 대한 것, 유기기전력 전체에 대한 거는 A분의 PZ 파이의 60분의 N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따라서 정답이 1번 되겠습니다. 이건 자기학에서도 나오죠. 자, 25번. 그림과 같이 기역, 니은 약 자극 사이에 정류자를 가진 코일을 두고 디귿 리을의 직류를 공급하여 X와 X'축으로 코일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고자 한다. 이때 기역, 니은 자극성과 전원극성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자, 여기에서 이쪽으로 해서 요게 시계 방향으로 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써야 되는 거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을 쓰게 되고요. 자, 잘 보세요. 얘가 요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쪽에서 이쪽으로 자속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얘가 요렇게 회전되기 때문에. 반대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자, 우리가 자속은 N극에서 S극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왼손 법칙에서 FBI, B가 자속 밀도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고요. 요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요렇게 가니까 얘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 위쪽으로 힘이 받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 이제 렌즈 방향, 여러분들 방향으로 욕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방향으로 가는 게 전류의 방향이에요. 즉 여기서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디귿 쪽으로 나오는 거죠. 그럼 전류가 이쪽으로 올라면 여기 요 앞에 거 일단 요거 N극, S극, 그래야 자속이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리고 여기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올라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전류가 요렇게 돌아 나오겠죠. 그래서 N극, S극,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답이 2번 됩니다. 2번. 2번. 자, 다음 26번.
자, 전기자 지름이 0.2m, 직류발전기가 1.5kW의 출력에서 1800rpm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전기자의 주변 속도를 얘기를 하네요. 자, 전기자의 주변 속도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예를 들면 요렇게 이제 모타가 있는데, 자, 여기 중심이요. 요 중심이 이렇게 돌아가요. 여러분들 이제 선풍기 보면은 회전 날개 그 되는 축 있죠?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 돌아갈 때 여기서 나타나는 속도를 우리는 주변 속도라고 합니다. 주변 속도. 이론 시간에도 이제 요런 거 나오죠? 자, 속도 V는 파이 D N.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요 N이 RPS 초당 회전수 기준이에요. 근데 우리는 RPM 분당 회전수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파이 D의 60분의 N 될 거고요. 지름 0.2 그리고 출력 1800, 0.2 곱하기 60분의 1800 해주시면 되겠고 계산하시면 2번 됩니다. 2번. 자, 주변 속도 문제는 제가 처음에 언급드렸던 9가지 필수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27번부터 31번까지 <clears throat> 필수식 중에 하나, 유기기전력식입니다. 자, 직류발전기에서 유기기전력 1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 잘 들으셔야 되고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기전력식을 가지고 얘기할 때 두 가지를 얘기해요. 하나는 지금 얘기하는 A는 A분의 PZ, E는 A분의 PZ 곱하기 파이의 60분의 N 볼트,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동기기와 변압기에서 얘기하는 4.44 kW F 파이 N, 요렇게 두 가지 식이 있어요. 보통 얘는 계산 문제는 드물게 나오고요. 우리 전기이론에선 드물게 나오고 얘는 보통 말로 물어보는 상관관계가 나와요. 예를 들어 자속과 전압은 비례냐 반비례냐 이런 문제들. 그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이건 동기기나 변압기 쪽에서 또 얘기합니다. 자, 계산 문제는 얘가 잘 나오는데 P는 극수, Z는 총 도체수, 파이는 자속, N은 회전수를 얘기를 합니다. 이때 A는 병렬 회로수라고 얘기를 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병에 걸리면 파직을 당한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자, 여기서 식을 좀 변형시킵니다. 우리가 뒤에서 많이 쓸 거예요. 기기가 만들어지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면 극수나 총도체수, 병렬회로수 이런 것들은 바꿀 수가 없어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기계상수다라고 해서 바꿀 수 없는 요 부분을 뭐라고 쓰냐면 K라고 써요. K. 그 다음에 여기 파이 지금 남았으니까 쓰고 N 남았으니까 S고. 그래서 유기기전력 E는 K 파이 N이다 라고 식을 물어봅니다. 그 문제가 이거예요. 그 문제가 이건데 이때 요 K를 생략한 거죠. 요거를 생략하고 자속과 회전수 요거 전 대문자로 쓴 거를 소문자로 쓴 것 뿐이에요. 그래서 요거 찾아라 이 얘기가 되겠고요. 따라서 정답이 1번 됩니다. 요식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속도 제어나 상관관계 따지는 문제가 얘를 가지고 다 얘기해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28번. 육극 파권 발전기 전기자 도체수가 300, 매극 자속 0.02, 회전수 900일 때 유도기전력을 물어봅니다. 자, E는 A분의 PZ 파이의 60분의 N 이렇게 얘기하고 보통 외울 때 A분의 P자 파이가 먹고 싶다. 그냥 암기요령입니다. 암기요령. 뭐 그냥 어차피 외우시면 돼요. 이렇게 되고요. 숫자 한번 넣어볼게요. 자, 먼저 극수는 6극이라고 했으니까 6 곱하기 총도체수 300, 그 다음에 자속은 0.02, 회전수는 900rpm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병렬회로수인데 병렬회로수가 지금 파권이잖아요. 파권. 그러면 파권은 직렬권이기 때문에 무조건 2가 되겠다. 그래서 요거 계산기 누르시면 정답이 4번 된대요. 자, 다음 29번. 자, 직류발전기가 있다. 자극수 6, 전기자 총도체수 400, 자속수 0.01, 회전수 600, 기전력은 얼마냐? 전기자 권선은 파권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파권이니까 유기기전력 E는, 그냥 요거를 고정시켜 놓을까요? 유기기전력 E는 A분의 P자 파이가 먹고 싶더라. 갑자기 배고파지네요. 네. 요렇게 되겠고요. 자, 이때 P의 값 극수 6, 총도체수 400, 자속은 0.01, 회전수 600.
그 다음에 파권이라고 했으니까 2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어휴 벌써 체크됐네. 2번 되겠습니다. 30번 10극 직류 파권, 또 파권이야. 또 파권. 바로 넣을게요. 총도체수 10극, 극수 총도체수 400, 자속수 0.02, 회전수 600, 그 다음에 파권이라고 했으니까 병렬 회로수 2, 계산기 누르시면 4번 된대요. 30번에 4번 되겠고요. 자, 31번. 31번. 자, 매극 유효자속 0.035, 그리고 전기자 총도체수가 152, 4극 중권입니다. 중권. 아, 이번에 중권이에요. 이때 기전력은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자, 극수 총도체수 4극 152 따라서 4극 곱하기 152, 그 다음에 자속 0.035, 회전수가 매분 1200회. 자, 그 다음에 중권 했으니까 중권은 극수와 같다라고 그랬죠. 병렬권이기 때문에. 따라서 4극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계산하시면 약 106 정도가 나온대요. 자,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기기전력 관련된 직류기의 구조와 유기기전력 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